안녕하세요. 오늘은 난지형 마늘 지금 수확하러 나왔습니다. 저희 동네는 이미 마늘 수확이 거의 마무리돼 가고 있는데요. 오월 하순경에 이 난지형 남도 마늘 수확합니다. 저희가 남들보다 며칠 좀 늦게 심어서 지금 며칠 늦게 수확을 하고 있는데, 이게 마늘이 너무 늦어도 수확을 할 때 좀 힘들더라고요. 마늘 잎이 이렇게 반 정도, 반에서 삼분의 이 정도 말랐을 때, 위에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쫙 봤을 때 반 정도 마르면 수확을 하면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일기예보를 봤을 때 앞으로 한 열흘간은 이제 비가 안 온다고 해요. 맑은 날 뽑는 게 좋고요. 맑은 날 마늘을 뽑을 때 조심스럽게 뽑아서, 왜냐, 지금 현재 이 마늘 안에는 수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수분이 많은 마늘이 다치거나, 뽑다 보면 저희가 다치잖아요. 다치거나 부딪히거나 그러다 보면 그 부분은 다 썩어버려요. 그래서 조심스럽게 마늘을 뽑아서 이 본 밭에다가 요거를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말립니다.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좀 바짝 맑은 날 뽑고, 앞으로 맑은 날이 있으면 더 좋, 좋겠죠. 그렇게 해서 요걸 뽑아서 말린 후에 그 다음에 요거를 가지고 가서 또 통풍이 잘 되고 건조한 곳에서 말려야 됩니다. 마늘 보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말리는 거예요. 잘 말리는 거. 이거를 그냥 겹쳐 싸서 두면 잘 마르지 않습니다. 잘 마르지 않고 요거를 조금씩만 이렇게 묶어서 매달아서 말려도 좋고요. 그래서 이제 바람이 잘 통해야지 마릅니다. 그리고 건조해야 되고요. 이게 땅 쪽에, 흙 쪽에 붙어 있으면 오랫동안 놔둬도 잘 마르지 않으니까 가능하면 이렇게 지면에서 좀 띄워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오랫동안, 사실 자연 건조로 말리면 거의 뭐 이, 삼 개월이 걸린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바람이 통하는 창고 아래쪽 공간이 있어서 거기에 이렇게 마늘을 가져다 놓고 말리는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아예 여기서 한 오 일 정도 말리면 상당히 말라요. 그럼 여기를 한 요 정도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잘라야 보기가 좋다고 하니까 요 정도 잘라서 자른 상태로 가지고 가서 말리거든요. 이제 그렇게 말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렇게 말려서 또 이거를 보관을 할 때도 이렇게 컨테이너 박스 같은데 구멍이 뚫린 그런 데다가 지면하고 떨어지게 해서 바람이 통하게 말려야 점점 마르면서 보관이 굉장히 잘 됩니다. 마늘을 뽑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. 난지형 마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뿌리가 거의 없어요. 굉장히 잘 뽑힙니다. 수직으로 뽑아요. 이렇게 쭉 하면 뽑힙니다. 이렇게 잘 뽑히니까, 자, 이렇게 수직으로 굉장히 지금 뿌리 상태를 보면 수확할 때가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뽑거나, 땅이 메말라서 잘 안 뽑힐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 지금 마늘창입니다. 수십 년간 사용하는 마늘창인데 가까이 가면 마늘을 찍어요. 좀 멀리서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요거를 이렇게 땅을 좀 멀리서 들어줘야 돼요. 앉아서 뽑을 때는 요런 마늘창을 이용하면 좋습니다. 서서 뽑을 때는 어, 여기 두 개 들었네요.
으아, 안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수직으로 두 손으로 잡고 이렇게 슬슬 뽑으면 이게 뽑히거든요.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뽑아 가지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봄밭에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, 날이 맑으면 여기서 사, 오 일 말리는 게 좋고요. 그 들어가서 건조한 곳에서, 바람이 잘 부는 곳에서 말리면 되겠습니다. 예, 제가 냉장 보관도 해봤어요. 냉장 보관을 하면 보관은 잘 돼요. 다 마른 다음에 냉장 보관을 하면 보관은 잘 되는데, 냉장고 보관했던 걸 꺼내서, 어, 씨마늘로 사용하면 망해요. 굉장히 웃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냉장 보관하지 않고 자연 건조하고요. 자연 건조할 때 오래 걸리는 이유가 요 속에 있는 속껍질까지 말라야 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마늘 잘 수확을 해서 잘 말리는 거, 그렇게 해서 오랫동안 보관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